네, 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 <clears throat> 이어서 그 농학교에서 지금 이천이 년, 이천이십이 년 교육과정에 따라서 개발되고 사용되고 있는 이제 수화 교과서는 아니고요. 수화 이제 교사용 지도서를 좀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게 농학교에서 국어나 뭐 영어처럼 따로 교과가 없어가지고 창의적 체험활동 시간에서 이제 시간을 내서 이제 수업이 이루어지는 거라서, 예. 예, 지금 예, 삼십삼 페이지 수업, 중학교 첫 수업인데요. 예, 초등학교부터 살펴봐야 되나 싶긴 한데, 예, 그 다음에 이게 두 번째 대화를 보면, 그죠? 예, 이제 가족 사진을 보고 이야기하는 거죠. 네, 이거 처럼 아니에요. 그 조사 아닙니다. 이게 동사예요. 요거하고 요거 <laughs> 똑같은 조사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어 틀이나 국어 틀을 가지고 한국사를 보시게 되면 뭐, 어, 뭐 물론 이제 한국 수화에서 조사를 뭐 처음으로 발견했다고 주장하시는 학자도 있었는데, 예. <laughs> 한국사 몰라서 하시는 거고요. 예. 뭐 그렇게 번역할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진의 뭐 스타일대로 머리 모양대로 이 사진처럼 해달라 이렇게 해석을 하려면 처럼이라고 해석되는 건데, 그렇다고 해서 그러니까 영어에서 우리가 뭐 그 그러니까 영어 문장이 있는데 그 뭐 뭐 누구처럼 또는 뭐 달처럼 뭐 큰 미소 그럴 때 어 그렇게 번역한다고 해서 영어에서 우리 같은 조사 후치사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 그분들은 이제 뭐 전치사나 뭐 하여간 문법이 다르잖아요. 그런 것처럼 사진처럼, 근데 이거 해달라도 아니고 지금 내 머리 스타일하고 지금 이 사진 속 여자 모델이겠죠? 그 모델의 머리 모양이 똑같다라고 하는 그 평서문이라서 이건 오역이고, 이, 이걸 기준으로 하면, 요거 기준으로 하면 오역이에요. 아이고. 음.
네, 지금 아마 수화에서 출발하지는 않았을 거거든요. 이 교재를 만들 때 요 대화문을 기준으로 이제 어, 농인 모델이나 이제 뭐 번역팀이 있겠죠. 그 상의하셔서 했기 때문에 요게 출발점일 거라서 오역으로 봐야 됩니다. 뭐 이거를 이렇게 했다 그러면 이것 이게 오역이겠지만 이게 퍼스트일 거거든요. 두 번째 대화입니다. 그죠? 여학생이 이제 스마트폰 가족 사진을 보고 있죠. 예, 스마트폰이 좀 크신 것 같아요. <laughs> 공간 설정됐죠? 예, 스마트폰이죠. 예, 넘기면서 보는데 대체로 한국 수화에서는 농인분들은 구체적인, 그러니까 눈으로 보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구체적인 사고라고 구체화시킵니다. 그러니까 뭐 스마트폰 그 단어만 그 사용하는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당연, 단어만 제시하는, 한국어는 좀 어, 추가 정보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명사든 동사든 뭐 관형절이나 부사어로 이제 앞에서 한정하거나 이렇게 상세화시키는 거지 단어 자체에 추가 정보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스마트폰만 얘기하는 거죠. 근데 수화에서는 이제 누가 스마트폰을 만, 이제 조작을 하고 보고 있고, 그다음에 어떻게 조작을 하는지 뭐 그런 이제 주어, 목적어, 상황, 매너 정보가 동시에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다른 강의에서 제가 그 네, 다른 강의에서도 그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지금 이게 국립국어원 새수어 자료인데 권장수어라고도 하고요. 한국어 단어에 대응하는 이제 수어 단어가 없을 때, 어, 이렇게 그러니까 농인 전문가, 뭐 수화 전문가 이런 분들이 모여서 어, 이 한국어 단어를 이제 수화로, 주로 단어겠죠. 어, 수화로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지를 이제 새수어 모임, 권장수화 모임에서 만들었어요. 근데 어, 대부분은 수제 한국어 방식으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그러니까 뭐 수제 한국어 방식은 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뭐 비말 감염 있죠. 그러니까 침을 통해서 이렇게 그 이제 사람들 간에 코로나였겠죠, 그때는 바이러스가 감염되는 거. 예, 비말 감염이죠. 이건 수제 한국어 방식입니다.
예, 침, 비말이고요. 침방울이죠. 그 다음에 감염. 두 단어를 이제 뭐 사전에도 그렇게 돼 있을 거예요. 이거는, 이거는 기침이라고 돼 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뭐 그 손 모양을 가지고 이제 침을 뱉, 뱉다? 그러니까 배출한 거죠. 침방울, 감염의 수지한국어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어 단어마다 침방울, 그 다음에 감염, 수화 단어를 대응시키는 방식인 거죠. 근데 한국 수화 사용자들한테는 보통 단어만 두 개 날려드리는 게 아니라 보통 이제 주어, 목적어, 상황, 매너 정보가 동시에 표현되길 기대하고 표현되거든요. 한국 수화에서는. 그래서 단어만 보질 않고요. 이거는 이제 예, 그러니까 내가 상대방에게 이제 침을 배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누구에게 이게 침을 어떻게 배출했는지, 이게 한 번인지 뭐 여러 번인지 하거든요. 보통은 이제 뭐 기침도 하고 이러면서 뭐 여러 번 반복해서 배출했는지 뭐 양까지도 비수지로 표현하거든요. 그 다음에 그래서 이건 내가 상대방한테 침을 배출하고 예, 그 사람 감염시킨 거예요. 예. 그러니까 비말 감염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주어, 동사, 상황, 매너까지 보이는 거죠. 그 다음에 예, 자가격리도 이거 수지한국어 방식으로 세수어가 조어된 건데 이런 거죠. 자가격리 보시면 이게 수지한국어 사용자들은 너무 완벽하거든요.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그러니까 자가, 그러니까 내 집, 그죠? 그 다음에 격리 이렇게 하니까 그죠? 내 자가, 내 집, 격리 완벽하죠. 어이 거기다 표정까지 지셨어, 그죠? 그러니까 수지한국어 사용자들이 보시기에는 이게 굉장히 완벽하고 더 할 게 없고, 아니 뭐 실제로 이렇게 많이 하실 것 같은데 통역사분들이 어, 뭐 더 뭘해, 완벽하구만, 그죠? 이렇게 보는데 한국 수화 사용자들이 보기에는 이거는 여기가 지금 내 집 공간 설정된 거거든요. 내 집에서 예, 내가 이제 갇힌 거죠. 격리된 거고, 그래서 이제 화자의 태도가 지금 뭐 괴롭거나 슬픈 거죠. 근데 우리가 코로나 초기 때는 사실은 일 주인가 이 주 동안 그러니까 유급 휴-, 유급 휴가를 받았잖아요. 그래서 농인 중에도 예, 자가격리하는데 굉장히 예, 반가워하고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분이 계셨어요.
그러니까 이 표정은 요 비수지 정보, 뭐 비수지는 뭐 표정이라고 합시다. 이거는 예, 자가격리라는 단어의 구성 요소가 아닙니다. 여기서 예, 웃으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한국 수화 사용자들이 보기에는 이게 일 인칭일 때는 말이 돼요. 그러니까 일 인칭일 때 주어가 자가격리하는 주체가 일 인칭일 때는 그러니까 내가 내 집에서 어, 격리했고 그 다음에 그거는 스스로 했다기보다 사실은 외부의 어떤 강요, 법, 뭐 규칙 또는 뭐, 뭐 그렇게 출동하는지 모르겠는데 어기면 출동하죠. 뭐 공무원들이나 심지어 경찰도 동원할 수 있더라. 굉장히 악의적으로 뭐 그죠? 초창기나 이럴 때는 뭐 그죠? 임의로 막 격리 벗어나서 이제 돌아다니고 이러면 경찰도 출동했던 것 같은데 이건 내가 강제로 이제 격리당한 경우고, 근데 이거를 문제는 이 이걸 단어로 알면 자가격리를 이걸로 알면 그러니까 네가 자가격리할 때도 그렇고 그 사람 자가격리할 때도 그렇고 주어가 이 인칭이거나 삼 인칭일 때도 그러니까 네가 내 집에 와서 내 집에 격리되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이 내 집에 와서 예, 내 집에 격리당하는 거예요. 이게 뭐, 이게 무슨 자가격리예요? 그러니까 어, 주어가 이 인칭이면 상대방이 자가격리하는 경우에는 상대방 집에서 자가격리해야 되고 그 사람, 그러니까 주어가 삼 인칭이면 그 사람 집 설정하시고 그 사람 집에서 격리를 해야 되는 거죠. 아, 이거 한국 수화 사용자들한테는 이거 코미디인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일 인칭일 때는 모르겠는데 주어가 이 인칭이거나 삼 인칭인데 왜 내 집에 와서 격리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자가격리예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확진도 확진자, 그러니까 확진자하고 확진도 구분 안 하는 것도 좀 그렇지만, 예. 예, 비수지 편이 나타냈죠. 요, 요런 지금 이 입모양이죠. 버, 입모양? 움직임? 이게 완료를 나타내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 확진된 거죠. 뭐 현재 완료나 과거 완료 같은 이제 완료 행위가 이루, 그러니까 행위의 완료가 이루어진 거죠. 근데 이것도 수지한국어 사용자들은 이건 모든 확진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거는 한국수화 사용자들은 주어, 동사, 상황, 매너를 동시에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이 사람을 확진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확진된 거예요. 이게 이 경우는 이제 삼 인칭이겠죠. 그럼 내가 확진된 경우가 있고 그 사람이 확진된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표현이 달라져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모든 경우에 주어가 일 인칭이든 이 인칭이든 다 사용한단 말이죠. 그러면 이거 코미디가 되는 거죠. 왜곡이 일어나고 주어가 바뀌고, 그죠? 그리고 어, 수지 한국어 사용자들은 요, 요 입모양도 안 나타나요. 완료도. 그러니까 지금 이게 지금 확진이라는 단, 이 입모양이 확진이라는 단어의 구성 요소가 아니에요. 이거는 추가 어떤 형태소거든요. 그러니까 동시에 표현되어 있긴 하지만 완, 어떤 행위의 완료상을 나타내는 비수지 표지거든요. 그 다음에 예, 이거 뭐 완벽한 수지 한국어죠. <laughs> 이거는 거 질병관리본부 이런 거는 질병관리본부. 그죠? 그러니까 단어에 나오니까 비수지가 안 나타나죠. 밋밋하죠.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이런 것도 비수, 수지 한국어식이죠. 그러니까 단어만 나열하겠다고 작, 작정을 하신 경우죠. 수지 한국어요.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생활방역도 생활방역도 이게 한자인데 사실은 이걸 한국어식으로 바뀌다 보니까 생활 그 다음에 어 한자는 이제 목적어가 뒤에 오잖아요. 동사, 그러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 어순인데 우리는 주어 목적어 동, 동사 에스오브이 어순이니까 요거만 바꿔요. 순서만. 그래서 생활, 감염, 막다 이렇게. 그러니까 되게 농인들이 수지 한국어 할 때는 비수지가 안 나타나요. 그러니까 단어만 나열하겠다는 굳은 의지가 있죠. 손에만 정보를 담겠다. 생활, 그러니까 뭐 방역은 아니고 역방이죠. 역방. 한국어 어순으로. 근데 이게 수지 한국어 사용자들은 심지어 한국어 어순에 중국어, 그러니까 한자 어순이 아니라 한국어 어순에 따르게 이제 변경을 했죠. 어순을. 그래 놓고 이제 완벽하죠. 할 거 다 했죠. 더 이상 할 게 없죠. 근데 이게 문제는 한국 수어 사용자들은 이제 주어, 이제 목적어 상황 매너 정보와 동시에 표현되어 있다고 기대하거든요. 보려고 하는데 이러면 이제 생활하는데 예, 내가 요, 내가 요 사람들을 감염을 시켜야 하는데 공간 설정은 안 돼 있지만 요 사람들을 감염시키고 내가 감염시켰으니까 그죠? 막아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대부분의 사, 그 생활 방역이라고 하는 거는 어디 공공장소에 가거나 이러면서 감염된 사람들이 나를, 그러니까 이 보균자나 확진자 이런 분들이 그 나를 감염시키는 걸 막아, 막는 걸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예, 다르죠, 이거하고는. 예, 어쨌든 그, 아, 내가 뭐 하려고 <laughs> 이 예를 들었을까요?
아, 스마트폰만 표시 안 해요. 스마트폰이라는 단어만 표시하는 게 아니라 이제 누가 어떤 스- 그다음에 어떤 스마트폰을 뭐 어떻게 다루는지 조작하든지 이런 게 동시에 표현되거든요. 근데 그 예 같은 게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네, 뭐 승차 진료도 많이 제가 드는 예인데 이게 그거죠. 이제 승차 진료가 이제 드라이빙 스루처럼 이제 차 몰고 가서 검사 받는 거잖아요. 근데 그 국립국어원 새수어 사이트에 두 가지가 올라 있어요. 승차 진료 첫 번째 표현인데 이거는 주어가 피검사자, 그러니까 되게 우리가 경험하는 일이고 농인들이 경험하는 일이겠죠. 그러니까 내가 그, 그 선별, 어, 뭐 검사소 또는 뭐 질, 그 텐트 쳐져 있는 선별 진료소 있죠. 거기를 차로 운전해 가서 거기 이제 간호사나 의사 전문가가 있겠죠. 그러면 창문 내리고 그분이 처음에는 우리가 입으로 했죠. 그 다음에는 코로 했죠. 입에다가 그 긴 이제 <clears throat> 그 진단봉? 진단 도구를 넣고 검사를 하죠. 그러니까 이거는 주어가 농인, 피검사자일 때고, 그러면 승차 진료를 이제 또 다른 주체가 의사잖아요. 의사, 검사자가 주어이면, 네, 의사예요. 그러면 이제 검사 받고 싶은 사람이 차를 몰고 와서 창문을 내리면 그 사람 입속에다가, 그죠? 예, 창문 내리고 그 사람 입에다가, 지금 코로 했죠? 예, 검사를 하죠. 이렇게. 예, 시선도 그렇고 몸에 그렇고 누구를 검사하는지 이런 게 표현되죠. 그러니까 확과 확진도 그렇고 한 세 개는 올려야 돼요. 그 다음에 뭐 자가 격리도 주어 인칭에 따라 한 세 개 올려야 되고, 이것도 주어에 따라서 의사나 간호사 같은 검사자가 주어냐, 승차 진료받는 사실은 뭐 진료라기보다는 검사죠. 피검사자, 그러니까 보통 우리나 농인분들이 경험하는 거잖아요. 이런 거에 따라서 한국 수어는 달라져요. 같은 개념이나 상황도. 예, 이게 한국 수화식 조어거든요. 근데 또 하나가 예를 제가 많이 드는 게, 예, 뭐 역학조사 이런 것도 보면 예, 그 어떤 지역에 예, 여기가 지금 감염이 많이, 그러니까 지금 감이 한두 명도 아니고 뭐 굉장히 많이, 그죠? 감염이 이루어지고 있죠. 예, 부정 표지도 나타나고 눈 모양, 입 모양, 부정 표지도 나타나죠. 이게 좋은 일 아니거든요. 거기에 이제 감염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 원인, 공간 설정하고 공간 일치시켰죠. 그래서 감염의 원인이 뭔지, 그 다음에 몇 명이나 감염됐는지, 감염자 있잖아요. 요 입 모양도 그렇고, 그걸 이제 조사하는 거죠. 조사 대상도 몸의 방향, 이런 시선 이런 거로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임상실험 같은 경우도 그 백신 실험하는 거거든요. 뭐 일 상, 이 상, 삼 상 뭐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백신을 여기다 맞죠. 그 다음에 백신이 예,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그러니까 뭐가 효과가 있는지 이 주체, 주어를 이 시선으로 표현합니다. 그 다음에 검사를 하는데 굉장히 의지로 다부지게 계획적으로 에너지를 들여, 이 입모양, 입모양, 다부진 입모양 있죠. 그래서 백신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예, 시험을 하죠. 백신을 예, 시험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시험하는지 이런 게 동시에 표현되거든요. 이 시험만 표현되지 않아요. 그리고 이 스마트폰만 단어만 표현하지 않아요. 그건 수제한국어 방식이고, 한국 수화는 예, 스마트폰을 누가, 그죠? 어떻게 조작하는지, 어떤 핸드폰인지에 따라서 손 모양이라든지 이게 달라져요. 움직임이. 예, 사진을 봤더니 감탄 표시 나타난 겁니다. 이제 놀람 또는 감탄 표시, 예, 눈 모양, 입 모양, 눈썹 올라오고요. 전에 뭐 그래가지고 그, 예, 예, 수화 전문가분들 뭐 이렇게 모여가지고 한국 수화에서 사용되는 비수지 표지들 한 뭐 백 가지 정도 정리한 게 있는데 그것도 최소예요. 예, 훨씬 많아요. 사용되는 비수지 표지와 그때 활용되는 비수지 조음자에 대해서 예, 백 가지 이상 알아야 돼요. 특히 의미 정보하고 문법 정보가 담겨있는 비수지 표지들, 그러니까 어떤 비수지 표지가 중립 위치나 모양에서 중립 표정에서 이제 변화가 있는 경우 어떤 의미나 문법 정보를 전달하는지 알아야 돼요.
예, 이 스마트폰 속에 예, 그 나, 남자분인가 여자분인가 남자분이겠죠. 오빠니까. 예, 남자가 미남인데 이게 예, 얼마나 예, 미남인지가 표현돼요. 이게 이 눈이나 입 모양, 입 벌린 정도, 눈 커진 거, 힘준 거, 눈썹 올라온 거 뭐 이런 게. 어, 농인들은 이걸 미국 농인도 그런데 한국 농인도 한 오 단계 정도로 구분하신다고 하거든요. 이 비수지를 통해서. 근데 현실적으로 성인들이나 수화 초보자는 한 삼 단계 정도만 표현하실 수 있어도 예, 한국 수화 잘 배우신 거예요. 이 정도면 몇 단계인가요? 한 이 단계는 되지 않을까요? 삼 단계 중에. 그 다음 오 단계 중에는 한 삼 단계. 음. 그러니까 굉장히 잘생기신 분이죠. 그 다음에 예, 이게 예, 그러니까 미, 미국 수, 그러니까 미국 수 아이에스엘에서는 오 단계로 이거를 연습시키는 뭐 수업도 있긴 하는데 우리는 그러니까 삼 단계 정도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 이 삼 단계 예를 볼 수 있는 게 이거거든요. 지금 어, 황사하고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요 세수화가 올라져 있는데 이게 다 비수지로 그 얼마나 입자가 작은가를 표현하거든요. 그러니까 황사 같은 경우 물론 이제 노랗다 들어가긴 하는데 예, 요 정도가 일 단계요. 삼 단계 중에 그나마 예, 입자가 큰 거예요. 그러니까 우선 서쪽에서 바람이 불어와서 동쪽으로 가죠. 편서풍 부니까. 근데 요 눈 모양, 실눈 뜬 거 있죠. 요거하고 입 모양 있죠. 요쪽에 입자가 작다? 곱다? 그러니까 미세한 거죠. 그거에서 일 단계예요. 요 정도가. 예, 다시 볼게요. 요게 일 단계입니다. 그 다음에 이 단계 미세먼지거든요. 그러니까 수제한국어에서는 그러면은 뭐, 뭐 단어로 이렇게 뭐 작다, 정말 작다, 아주 작다, 먼지 이렇게 단어 대응시켜서 해보려고 할 텐데 한국 수화에서는 예, 비수지로 그 정도를 표현합니다. 이 이 단계예요. 예, 입 모양도 그렇지만 실눈 감은 거나 힘준 거나 이렇게 요게 이 단계예요. 그러니까 이 단계로 작은 거예요. 예, 뭐 새끼손가락 피시고 이렇게 하겠는데 네, 얼마나 미세한지는 예, 비수지, 이게, 그러니까 지금 이 눈 모양하고 입 모양 있죠. 그 다음에 입, 바람 같은 거 드시는 것 같은데, 예. 여기 이 단계고 초미세먼지 이게 삼 단계예요. 예, 그러니까 예, 새끼손가락 피거나 아니면 이렇게 뭐 방해가 된다고 할까. 이거 넣는다고 해서 물론 이제 초미세먼지를 알아먹으실 수도 있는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예, 이겁니다. 입 모양하고 눈이. 이건 삼 단계예요. 예, 농인분들은 얼마나 미세하고 그러니까 작은 입자인지는 비수지로 알아, 그러니까 이해를 하십니다. 그리고 그거를 표현하길 기대하는데 이 청인 통역사분들이나 농학교 교사분들 대부분 청인이니까 농학교 교사분들은 이게 안 되죠. 오 단계는 사실 현실적으로 무리고 삼 단계도 쉽지 않아요. 예, 그 다음에 예, 이건 의문 표지죠. 음. 예, 그러니까 이분도 아마 한국어에 능하실 것 같아요. 농인 통역사신 것 같은데 농인 모델도 예, mouthing을 하시죠. 발음은 하는 건 아닌데 뭐 내 오빠 이런 거 발음하시는데 한국 사회에선 핵심 요소는 아닙니다. 이걸 뭐 하, 하긴 하시긴 하는데 mouthing이라고 하고 이거에 따라 의미가 달라지는 게 아니라서 예, 여기 그 상대방 너의 오빠 설정됐어요. 공간 설정돼 있고 예, 이분의 나이를 물어봤죠. 열여덟이라고 하고 처음 알았고 예, 내 누나? 예, 티 나타났죠? 화제화 시켜야 돼요. 눈썹 올라가고 눈 커지고 눈에 힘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다, 너의 누나, 그러니까 언, 너의 오빠, 예, 오빠하고 공간 설정돼 있죠. 이렇게 해놓고 나이가 같죠. 근데 이, 이 교재에서는 지금 이게 그러니까 한 번 이렇게 움직인다? 한 번 이렇게 그러니까 엄지하고 검지를 이렇게 어, 이렇게 닫는다고 하는데 그걸 한 번을 하면은 조사고처럼 그 다음에 여러 번 하면 동사다 이렇게 하는데 사실 미국 사회에서는 반대로 가르치긴 해요. 그러니까 한 번만 하면 동사, 뭐 여러 여러 번 하면 명사 뭐 이렇게 미국 사회 문법은 그런데 음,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같구나라고 하는데 감탄 표지가 예, 입모양 내미셨고 이런 거 있죠. 감탄 표시가 있거든요. 의문 표시나 평서문 표시나 명령 표시 이런 것처럼 같다하고 같구나는 다르거든요. 근데 이거는 감탄 표시가 나타난 경우로 보실 수 있죠. 음. 아, 이거 받아쓰기 해야 되는데, 예, 오늘 시간이 없네요. 나중에. 오늘은 여기까지.